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 오늘의 소식은 쿠팡입니다. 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를 두고 정치권에서는 규제 대응과 국감 방어에만 몰두한 결과 보안과 내부 통제는 경영진 관심사에서 밀려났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규제, 국감, 과징금 대응이 경영의 최우선순위가 되면서 정작 소비자 보호와 내부 통제는 뒤로 밀렸다는 지적입니다. 국회 사무처 감사관실에 따르면 올해 쿠팡 및 계열사로 이직하기 위해 취업 심사를 받은 4급 보좌관은 9명에 달합니다. 정치권에서는 이재명 정부 출범을 예상하고 신민주당 인사를 집중 영입했다는 말도 나오며 정청래 민주당 대표와 조국 혁신당 대표의 보좌진 출신이 쿠팡에 합류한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공정위로부터 1,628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은 뒤 공정위 출신 인사 2명을 스카우트한 점도 주목됩니다. 창업주 김범석 의장이 한국법인 등기이사에서 물러난 뒤 대관법조 출신 경영진을 전면에 내세운 구조 역시 권한과 책임의 불일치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개인정보 유출 역시 내부 통제 부실을 그대로 드러냈다는 평가입니다. 전직 중국 국적 개발자가 퇴사 후 147일 동안 3,370만 명의 정보를 빼낸 사건으로 쿠팡은 고객 민원이 접수된 이후에야 이를 인지했습니다. 최근 5건 주문 내역까지 포함된 최신 생활정보가 그대로 노출된 만큼 악용 우려도 큽니다. 당초 4,500개 계정 유출이라고 발표했던 쿠팡이 11일 만에 피해 규모를 3,370만 개로 정정한 점도 불신을 키우고 있습니다.